안사면 손해. 주행 성능을 높여줄 자전거 체인. 썸씨 자전거 체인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십일 단 속도의 부드러운 변속이 인상적이며 특히 미싱 링크가 포함되어 있어 설치와 유지보수가 간편합니다. 엠티비와 로드바이크 모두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 덕분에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내구성이 뛰어나고 체인 소음도 적어 라이딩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또한 오리지널 박스 포장으로 받았을 때 기분이 좋더라고요. 자전거 애호가라면 꼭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. 이 자전거 수리 도구 세트는 정말 유용해요. 다양한 스피드에 맞춰 체인 마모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측정자가 있어서 정비할 때 너무 편리하답니다. 특히 체인 링크 플라이어와 버클 체인 브레이커가 포함되어 있어 자전거 수리할 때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었어요. 손잡이가 잘 설계되어 있어 그립감도 좋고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자전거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정품 썸씨 십일 에스 체인 다이아몬드 코팅 제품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초경량 설계 덕분에 자전거의 전체적인 성능이 확 올라가고 체인의 부드러운 회전감이 인상적입니다. 엠티비와 로드바이크 모두에 적합해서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. 내구성이 뛰어난 다이아몬드 코팅 덕분에 마모 걱정도 줄어들고 세련된 디자인이 자전거와 잘 어울립니다. 모든 라이딩에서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제공해주니 다음에도 꼭 재구매하고 싶어요. 자전거 매니아라면 한번 써보시길 추천합니다.